어, 예, 오늘 본문은 어, 말라기입니다. 오늘 말라기 말씀을 통해서 어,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어, 먼저 일 절 말씀을 보시면 말라기가 어떤 말씀인지 알 수 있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말라기를 통하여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신 경고라. 하나님은 말라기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에게 경고하셨습니다. 말라기 당시의 상황이 어떠했길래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경고의 말씀을 하셨을까요? 말라기 당시를 살펴보면 학자들은 말라기가 기록된 시기를 고레스 칙령이 선포된 지 백 년 뒤로 봅니다. 고레스 칙령의 내용이 뭐냐? 그게 에스라, 에스라서 첫머리에 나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사 유다 예루살렘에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 하셨나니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참 신이라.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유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그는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했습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 선지자의 입을 통해서 하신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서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셨습니다. 고레스는 하나님의 감동하심을 따라 남유다가 멸망하면서 끌려와 있던 이스라엘 백성에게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성전을 건축하라 명령합니다. 이러한 고레스의 명령을 따라서 먼저 스룹바벨이 사만 이천여 명의 백성들과 함께 돌아와서 무너진 성전 건축을 다시 시작합니다. 그리고 스룹바, 스룹바벨과 백성들은 대적들의 방해와 같은 여러 우여곡절을 겪으면서 마침내 성전 재건을 이룹니다. 이후 에스라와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하나님, 백성들을 하나님 앞에 바로 세우고 또 무너진 예루살렘 성벽도 다시 세웁니다. 백성들이 황폐해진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역경을 이겨내며 성전을 재건하고 성벽까지 재건했다면 하나님이 칭찬하실 만도 한데 왜 말라기를 통해서 경고의 말씀을 하셨을까요? 그 이유는 성전과 성벽을 재건한 후 수십 년이 지나는 동안 백성들의 마음이 점점 식어지고 또다시 죄악된 모습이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후문맥에 보면 백성들의 죄악된 모습이 나옵니다. 백성들을 세워야 할 제사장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멸시했고 백성들은 다음과 같은 말도 안 되는 그런 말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 말이 뭐냐 하면, 모든 악을 행하는 자는 여호와의 눈에 좋게 보이며 그에게 기쁨이 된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헛되다. 지금 우리는 교만한 자가 복되다. 악을 행하는 자가 번성하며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가 화를 면한다. 이런 소리를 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시 기회를 주셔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하셨고 성전과 성벽도 허락하셨는데 백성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다 잊어버리고 또다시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경고의 말씀을 주신다면 듣는 사람의 귀가 울리고 심장이 떨릴 만큼 무섭게 말씀하시는 것이 당연해 보이는데 하나님은 전혀 의외의 말씀을, 말씀으로 경고를 시작하십니다. 하나님 어떤 경고의 말씀을 주셨습니까? 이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하나님은 사랑 고백으로 경고를 시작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는 의미는 지금까지 너희를 사랑해왔고 지금도 너희를 사랑하고 있다는 의미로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하나님의 이름을 멸시하고 경외하는 모습을 찾아볼 수 없는 죄악된 백성인데도 하나님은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하면서 사랑을 먼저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먼저 말씀하실 수도 있고 하나님의 공의와 무서운 심판을 먼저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하나님은 사랑을 먼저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 이런 표현이 죄송스럽지만 어떻게 보면 우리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는 참 속도 없으신 것 같습니다. 매섭게 회초리를 먼저 들어도 아무 할 말이 없는 백성인데 하나님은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하십니다. 이런 하나님의 사랑 고백은 오늘을 살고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의미 있는 고백이십니다. 때때로 우리의 모습이 답답할 때가 있습니다. 내 삶을 돌아보면 또 내 마음을 잔잔히 들여다보면 하나님께 죄송하고 부끄러울 때가 있습니다. 놀라운 은혜를 받았음에도 그 은혜에 점점 무덤덤해지고 식어지는 모습이 우리 안에 보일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시선이 머무는 예배의 자리에 나오, 나오면서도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아가는 기도의 자리에 있으면서도 그저 반복되는 일상을 무덤덤하게 보내듯이 은혜의 자리를 무덤덤하게 지나갈 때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그런 연약함이 보일 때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하십니다.
우리 자신의 모습이 스스로 알아지고 느껴질 때면 하나님 앞에 서는 게 죄송스럽고 고개 들기가 민망해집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왜 그랬냐 하며 핀잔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너를 사랑한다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잘 안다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도 아시고 우리가 어떤 죄로 자주 넘어지는지도 다 아십니다. 지혜가 무한하고 영원하고 불변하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모를 리가 없습니다. 다 아시는 하나님이 그 허물을 다 덮어버리고 내가 너를 사랑한다 하십니다. 저 여러분이 하나님의 이 사랑에 매일매일 반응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반응, 반응하는 것은 뭔가 거창한 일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뭔가 위대한 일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랑에는 사랑으로 반응하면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에 우리의 입술을 열어 하나님께 사랑한다 고백하면 어떨까 합니다. 한 번은 혼자 기도하는 중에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묵상하며 하나님의 사랑에 감격하며 기도하고 있었는데 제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한 적이 그리 많지 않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아무도 없는 김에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경상도 스타일로 하는 게 조금 정이 있다 싶어서 아버지의 제가 제 사랑이 너무 적어서 부끄럽지만 제가 아버지 사랑합니다. 예수님 예, 부끄럽지만 제가 예수님 사랑합니다. 성령님 예, 저와 동행하시고 하신다고 고생 많으십니다. 사랑합니다, 성령님. 또 조금 투박한 사랑 고백이지만 하나님이 좋아하셨을 거라 혼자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어떤 모습이든지 하나님이 사랑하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그 사랑에 반응하시기 바랍니다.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예수님의 말씀처럼 나 자신이 하나님 사랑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 사랑에 대한 우리의 반응이어야 합니다. 이에 더하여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는 말씀처럼 내 이웃, 다시 말해 공동체 안에서 서로에게 사랑을 흘려보내는 것, 이것이 하나님 사랑에 대한 우리의 반응이어야 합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는 하나님의 사랑 고백에 사랑으로 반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백성들의 죄악에도 불구하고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하셨는데요. 여기서 이런 질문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하나님은 사랑한다 하실까?
하나님이 사랑해 주신다고 하면 그걸로 감사하고 누리면 되지 질문이 뭐가 필요하냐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왜 사랑하시는지, 사랑하시는 근거가 뭔지를 알면 사랑받는 자들이 더 담대해지고 견고해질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죄악된 백성을 사랑하시는 이유, 사랑하시는 근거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이어지는 말씀에서 엿볼 수 있습니다. 이 절과 삼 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하는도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에서는 야곱의 형이 아니냐. 그러나 내가 야곱을 사랑하였고 에서는 미워하였으며 그의 산들을 황폐하게 하였고 그의 산업을 광야의 이리들에게 넘겼느니라. 하나님의 사랑 고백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감격하기는커녕 이렇게 되묻습니다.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다른 번역을 보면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증거가 어디에 있습니까? 인데요. 적반하장이라는 말이 딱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백성들의 이런 말에 하나님이 답하시는데 천년도 더 된 일을 말씀하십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에서는 야곱의 형이 아니냐. 그러나 내게 내가 야곱을 사랑하였고 에서는 미워하였으며 했습니다. 아시는 대로 에서와 야곱은 쌍둥이 형제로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이 낳은 아들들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의 손자들이었죠. 왜 하나님은 말라기 시대를 기준으로 하면 천년이 더 된 이야기를 하셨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이 야곱을 선택하셨다는 것을 말씀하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의 선택은 먼저 아브라함에게서 시작됩니다. 하나님은 갈대아 우르에 있는 아브라함을 선택하시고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아브라함의 언약은 대를 이어 그의 아들 이삭에게 이어졌고 이삭 다음에는 이삭의 아들, 아들들에게, 아들에게 이어져야 합니다. 족보대로라면 장자인 에서가 아브라함의 언약을 이어받아야 하지만 하나님은 에서가 아니라 야곱을 선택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언약은 야곱의 자손, 다시 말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로 이어지게 됩니다. 족보대로라면 에서의 자손, 다시 말해 에돔 족속에게 이어, 이어져야 하지만 하나님은 야곱과 이스라엘 백성을 선택하셨습니다. 야곱이 이어받은 아브라함의 언약은 그 내용도 참 감격스럽지만 하나님이 이 언약을 어떻게 맺었는지를 살펴보면 더 감격스럽습니다. 아브라함 당시로 올라가서 보면 당시의 언약은 두 사람이 말로만 하는 가벼운 언약이 아니었습니다.
두 사람이 생명을, 생명을 건다고 할 만큼 무거운 언약이었습니다. 두 사람이 언약을 맺을 때 짐승을 반으로 갈라서 이쪽 저쪽에 둡니다. 그리고 언약을 맺는 두 사람이 그 짐승 사이를 지나가는데 이 행위의 의미는 언약을 깨뜨린 쪽은 이 짐승처럼 되어도 좋다는 의미입니다. 그런 생명을 거는 각오로 갈라진 짐승 사이를 지나가면 언약이 성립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을 때 이렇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짐승들을 준비하라고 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은 그 짐승들을 쪼개어 놓고 하나님을 기다렸습니다. 해가 진 뒤 연기 나는 화로와 횃불이 쪼개진 짐승 사이로 지나갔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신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부족한 것이 없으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의 언약에 자신의 생명을 거시는 각오로 임하신 겁니다. 하나님이 생명을 거시는 각오로 맺으신 언약은 아브라함과 이삭을 지나서 야곱과 야곱의 자손 이스라엘에게로 이어졌습니다. 누구도 깨뜨릴 수 없는 그 언약의 근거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말씀하셨습니다. 그 언약을 근거로 하나님이 선택하신 야곱, 하나님이 선택하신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사랑에 감격하고 반응할 때 우리를 왜 사랑하시는지를 되새겨 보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야곱의, 야곱을 사랑하셨고 에서는 미워하셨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에서의 산들을 황폐하게 하셨고 그의 산업을 광야의 이리들에게 넘겼다고 하셨습니다. 말라기 당시에 야곱의 자손 이스라엘은 비록 상황은 힘들지만 예루살렘에 돌아와 있었습니다. 하지만 에서의 자손 에돔은 나라가 사라져 버렸습니다. 하나님께 선택받은 야곱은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회복시키셨지만 하나님께 선택받지 못한 에서는 황폐해졌습니다. 이것은 야곱이 선하고 에서가 악해서가 아닙니다. 야곱과 에서가 쌍둥이로 모태에 있을 때 하나님이 이미 결정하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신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은 우리의 어떠함 때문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전적인 주권으로, 전적인 은혜로 된 것입니다. 우리는 사랑받을 자격이 없는 자인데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시고 사랑하기로 결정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야곱을 사랑하시는 근거가 아브라함의 언약이라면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그 근거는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이유, 그 근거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저 여러분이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 확신할 수 있는 이유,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히 변하지 않는다고 확신해도 되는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세워진 새 언약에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어낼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세워진 새 언약은 그 누구도 깨뜨릴 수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실 때 여러 짐승을 잡아서 언약을 세우셨습니다. 하나님은 생명을 거시는 각오로 아브라함과 언약을 세우셨습니다. 한낱 짐승을 잡아서 세운 언약에도 하나님이 진지하게 임하셨다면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를 제물로 세운 십자가 언약은 어떤 마음으로 임하실까요? 그냥 생명을 걸 각오가 아니라 아들의 생명을 내어놓고 세우신 언약이라면 하나님은 그 언약을 어떻게 보실까요? 십자가 언약을 깨뜨릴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러한 십자가 언약이 사랑의 근거입니다. 저 여러분이 그 십자가 언약 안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이 변하지 않는 것입니다. 저 여러분이 이 십자가 언약을 기억하실 때, 우리를 선택하시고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실 때 이 말씀도 함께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려고 애쓰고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발버둥 치고 있을 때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죽으신 것이 아닙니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간혹 선한 사람을 대신해서 용감히 죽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우리가 의인일 때, 선할 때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신 것이 아닙니다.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하나님을 사랑해, 사랑하기보다 무시하고 모욕할 때, 하나님을, 하나님의 말씀을 비웃고 조롱할 그때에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죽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무한하신 진노 앞에 사그러져야 마땅할 그때에 그 무서운 진노와 저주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께 쏟아 부으신 겁니다.
이런저런 상황에서 지치고 힘들어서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이 식어질 때, 하나님의 사랑이 멀어, 멀어 보이고 내 안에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뜸해질 때 십자가를 보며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되새겨 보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십자가를 묵상하며 나갈 때 주의 성령께서 하나님의 그 사랑을 우리 안에 채우시길 소망합니다. 오늘은 말라기를 통해 저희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건 어떤 상태이건 하나님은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고백해 오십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고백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언약을 근거로 합니다. 매일의 삶을 살아가실 때 혹 삶의 여러 상황에 지치실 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언약을 묵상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십자가 언약을 묵상할 때 주의 성령께서 그 십자가로 증명되어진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 안에 충만케 하시길 소망합니다. 말라기는 구약 성경의 마지막 책입니다. 말라기의 마지막 구절에 구절은 다음과 같은 말씀으로 끝이 납니다. 제가 읽어, 읽어드리겠습니다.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버지에게로 돌이키게 하리라. 돌이키지 아니하면 두렵건대 내가 와서 저주로 그 땅을 칠까 하노라 하시니라. 하나님은 말라기 당시의 백성들에게 다시 한번 하나님이 경외하는 백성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 원하시는 것은 저와 여러분에게도 동일한 줄 믿습니다. 저희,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의 마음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내 마음이 하나님께로 향하고 있는지, 하나님의 사랑에 반응하고 있는지, 아니면 식어버린 마음을 알면서도 무덤덤한 것은 아닌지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 마음을 돌이키기를 원하지만 마음이 도저히 일어나지 않는 분이 계신다면 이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우리의 무능함을 고백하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우리 마음을 돌이킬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사랑 앞에 무덤덤해진 우리 자신을 회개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 하나님의 사랑에 사랑으로 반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 주님,